돌아보도록 하죠. 다시 모인 이곳에서 우리가 어찌 살아야 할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어느 날 어느 곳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묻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하는 것이 질문이었어요. 너희 안에 있는 나라, 하나님 나라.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율법주의자들이죠. 그래서 율법에 얽매여 사는 사람들입니다. 율법에 의해서, 율법에 따라서, 율법대로 사는 사람들. 율법에 어긋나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율법을 거스리면 안 되고, 그래서 해가 떠도 율법, 달이 떠도 율법, 앉으나 서나 율법, 율법, 율법 하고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주위에도 그런 사람들 많이 있죠. 법에 따라 사는 사람들, 법조항에 따르면 이렇고 법조항에 따르면 저렇고 하는 것, 어, 법이 이렇다 저렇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런데 보면 말이죠. 법조항 따지는 사람치고 정말 법을 법답게 지키면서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이번에도 보니까 검찰총장, 법무부 장관 후보들 나와 있더라고요. 청문회 하는데 어, 뭐 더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여하튼 간에 넘어가고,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율법이라고 하는 것에 목숨 건 사람들. 그들이 예수께 왔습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하나님 나라가 옵니까? 지금 옵니까? 내일 옵니까? 아니면 내년에 옵니까? 후년에 옵니까? 도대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하고 예수께 질문을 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요, 누가복음에만 나와요. 마태복음에는 인자의 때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누가복음은 인자의 때라고 하는 이야기에 붙여서 누가복음에서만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의 질문이 같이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요, 상당히 누가적인 발상이에요. 누가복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 말은요, 이미 누가복음을 쓴 사람은 교회가 성장되어 가는 과정과 사도 바울을 통해서 교회라고 하는 것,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유럽으로 전파되는 과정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복음서를 저술을 하면서 마태, 마태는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교회들의 문제예요. 마태가 가지고 있는 그 교회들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눈앞에서 번쩍번쩍 터지니까 거기에 상황을 두고 썼던 마태복음이라든가 또는 단순히 자료를 수집하는 정도에서 그쳤던 마가복음의 저자 외에 누가는 앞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교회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 상황을 다 보고 있는 그 역사라고 하는 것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도대체 언제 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이 바리새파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에게 묻게 했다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 보면요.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하나님 나라가 옵니까? 하나님 나라가 늦게 옵니까? 일찍 옵니까? 금년에 옵니까? 내년에 옵니까? 언제 옵니까? 하고 물어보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과연 바리새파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기대는 무엇이었을까 하는 겁니다. 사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요, 그들의 역사 속에서 갈구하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이 있었어요. 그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구약 시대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 있어서 왕이 통치하는 막강 국가 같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왕보다 더 힘이 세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엄청난 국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생활을 마치고 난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죠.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보신 거예요. 구약 성서에 쭉 나와 있는 순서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는 이미 그 가나안 땅에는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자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주민들과 싸워야죠. 원주민들과 싸워서 원주민들의 땅을 빼앗아야죠. 원주민들을 밀어내야죠. 하다 보니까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불가피한 것이었죠. 물론 여호수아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서 여호수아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한순간에 원주민들을 다 물리치고 자기네 나라 가나안 땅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조금만 더 뒤로 넘어가면서 한 장 한 장 성서의 내용을 들춰보시면 사실은 아니었어요. 처음에 요만큼 들어가서 싸우고 또 요만큼 들어가서 싸우고 또 요만큼 먹고 들어가고 야금야금 야금 침략 전쟁을 하면서 결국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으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싸우는 거죠. 어떨 땐 이기도, 이기기도 하고 어떨 땐 지기도 합니다. 계속 거기에 있는 원주민들과 싸웁니다. 침략전쟁과 민, 침략전쟁으로 이웃 주민들과 민족마다 싸움이 일어날 때마다 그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서 지도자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들이 바로 누군가 하면 사사, 판관이라고 하는 사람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삼손이라든가 또는 거기에 나오는 드보라라든가 입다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등장을 해가지고 자 싸우자! 그리고 앞장서 나가서 그 이방 민족과 싸우고 또 승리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이방 민족들이 더 힘이 세지면 다시 또 드르르 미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계속 거치다 보니까 싸움에 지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가 하면 우리가 전쟁에 맨날 이렇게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강력한 지도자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왕을 달라고 합니다. 마지막 예언자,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하는 그 요청에 대해서 대답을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너희가 왕을 갖게 되면 이러이러 이러 이러 이러한 것들을 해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그 모든 희생 우리가 해도 좋습니다. 왕이 통치하는 막강한 국가를 우리는 갖고 싶습니다. 그러니 왕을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하게 됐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지목을 해서 그러면 네가 왕을 해. 그리고 왕을 세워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왕이 생기고 왕국을 건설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왕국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지켜나갔는가? 그건 아니었어요. 결국은 첫 번째 왕 사울, 두 번째 다윗, 그리고 세 번째 솔로몬 이후에 나라는 두 쪽으로 갈라져 버리고 그 후에는 계속 밀고 당기고 지지고 볶고 뭐 나갔다 들어왔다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마지막에는 바벨론에게 침략을 당해서 나라가 다 없어져 버리고 마는 그런 형상에 이르게 됩니다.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오게 되죠. 하지만 그들에게 남은 것은 폐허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성전을 다시 짓기는 하지만 별로 효과를 보지를 못하고 결국은 나라도 빼앗기고 민족도 빼앗기고 왕도 빼앗기고 성전도 빼앗기고 가문, 가진 것 하나도 없이 그냥 모든 것을 다 털어버린 그런 민족으로 전락하게 되고 맙니다. 그것이 대략 주전 사백 년경의 이야기예요. 예수 태어나기 사백 년 전의 이야기. 그 사백 년경에 계속해서 몇 번씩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든 우리가 한번 일어나 봐야지, 일어나 봐야지 하고 독립 시도를 하기는 하지만 할 때마다 다 실패를 해요. 그리고 마침내는 로마라고 하는 그 막강한 정복 유혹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 가나안 지방은 로마의 통치하에 들어가게 되고 맙니다. 바로 예수가 살았던 그 시대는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 그리고 그 땅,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도 자랑했던 왕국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진 상태에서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던 시대였어요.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고 있었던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결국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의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우리가 이 나라를 다시 독립된 국가로 세우고 우리가 주권을 찾고 막강 울파 우, 뭐야 super ultra power를 가진 그런 나라, 다윗의 영광을 되찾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을 했었던 겁니다. 하지만 아십니까 여러분? 나라의 독립, 다윗의 영광이 회복되는 그 순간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해방을 맞고 독립을 해서 주권을 움켜쥐는 그 순간, 그렇게 고대하고 기대했던 그 순간은 예수의 죽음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끝장나버리고 말아요. 예수는 죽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어요. 반항 한번 못 해보고 아야 소리 못 해보고 그리고 그냥 죽고 만다는 겁니다.
사실 예수를 바라보았던 사람들에게 있어서, 특히나 이 유대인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다른 기대가 있었어요. 그 기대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나라의 독립이며 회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다 이미 없어져 버렸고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고 맙니다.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 같았죠. 하지만 끝장나 버린 거예요. 더 이상 아무런 희망도 없게 됩니다. 물론 그 이후에 예수 사후에 부활과 교회의 발생이라고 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의 부활과 그리고 교회가 성립되어가는 그 과정이 정치적인 힘을 가질 수 있었던 건 아닙니다. 군사적인 군사력을 가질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누구를 침략하거나 아니면 국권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졌던 것은 아니, 그런 개념을 가졌던 것은 전혀 아니었어요. 오히려 교회가 점점 점점 성, 성장해 나가면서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박해를 당하는 사건 속에 휘몰아, 휘말리게 되는 겁니다. 제가 요즘 홀리데이 힐 캠프를 해요. 홀리데이 힐 캠프 가는 아이들을 아침에 홀리데이 힐 캠프에 데려다주고 오후가 되면 걔네들을 다시 픽업해서 집에다 데려다주고 합니다. 홀리데이 힐 캠프는 이 동네 아이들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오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유콘 앞으로 백구십오 번을 지나가다 보면 Chang's Garden 있지 않습니까? Chang's Garden 지나면서 저보고 그래요. 야, 저기 Chang's Garden 있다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Chang's Garden은 그거 내 거야. 가서 다음에 음식을 시킬 때에 가가지고 거기 앉아있는 그 레이디한테, 리셉션에 있는 레이디한테 내가 Chang's 버스 타는 학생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아마 십 퍼센트 더 받을 거야 <laughs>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예수가 살아있던 당시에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예수의 제자라고 하면, 아, 예수가 곧 뭘 하면 우리도 한자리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었는데, 이제 예수는 죽고 없어지고 교회라고 하는 것이 생기면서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 한자리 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서 어떻게든 박해 속이라고 하는 그 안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이전에 유대인들이 가졌던, 제자들이 가졌던, 이스라엘 민족이 가졌던 이 땅에서의 막강 군사력으로 독립된 힘의 나라, 누구도 넘보지 못하는 그 유대 나라를 건설하자고 하는 개념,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바뀌게 되죠. 무엇으로 바뀌게 됩니까? 지금 내가 할 수 없으면 나중에 지금 내가 힘을 얻지 못하면 그래. 그 이름이 무엇으로 변했는가 하면 천당이라고 하는 것으로 바뀌어요.
한국에서 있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초기 기독교를 한민족이 받아들일 때에는 이 한민족이라고 하는 족속들이 매우 어려운 시기에 처해 있었던 때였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대한제국 말기예요. 나라의 앞날은 말 그대로 풍전등화. 그 시기에 한국에서 기독교는 뿌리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한민족은 일제에게 강점되게 되고 그 강점에 항거한 삼일 독립 만세 운동이 일어나게 되고 그 삼일 독립 만세 운동에 기독교 지도자들이 대거 참여하게 됩니다. 물론 삼일 독립 운동 앞에 있었던 백오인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주체가 기독교 세력이었어요. 그런데 백오인 사건이 무참하게 짓밟히면서 거의 대부분의 참여했던 기독교인들은 모두 다 잡혀가거나 도망가는 그런 사건에 처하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 속에서 기독교는요, 결국 얻어맞으면 할 수 있는 것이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하나는 어떻게 하든 그 나와 반대되는 세력, 하나님의 정의에 거부하는 세력과 맞서 싸우든지, 아니면 대충 넘어가면서 적당히 타협을 하든지. 물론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기독교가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독교가 세상에 대한 관심을 두지 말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정치에 관심 두지 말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민족의 독립에 관심 두지 말자. 그러면 무엇에 관심을 두냐? 나중에 죽어서 천당 가는 것에 관심을 두자. 이렇게 됐던 거죠. 현실, 정치, 세상 더 이상 탄압이나 박해 같은 것 염려하지 말고 우리는 다 이 땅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응하는 것이고 우리는 죽어서 천당 가는 것. 독재자들이 흔히 종교에 대해서 하는 말이 이겁니다. 종교는 종교의 영역에 대해서만 말씀하십시오. 현실 세계는 내가 통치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히 천당에 대한 것을 강조하게 되었고 죽어서 천당 간다는 이야기, 믿으면 천당 가고 안 믿으면 지옥 간다 하는 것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 해서 처음 예수 앞에 질문하던 바리새인들이 가졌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 주권을 회복하고 독립하는 막강 나라를 만드는 그 개념은 현실이라고 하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사회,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변질되어서 무엇으로 나가게 되는가 하면 사후세계, 죽은 다음에 이승에서 라고 하는 것으로 초점이 맞춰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흔히 듣는 이야기, 헌금 많이 하고 교회 열심히 나오고 그래서 주일 안 빼먹고 십일조 잘하면 천당 가서 좋은 자리에 앉고 그렇지 않으면 지옥 간다.
아니, 천당은 가기는 가되 천당도 아랫목 윗목이 있어서 <laughs> 말 잘 듣고 헌금 많이 하면 아랫목에 가고 그렇지 않으면 윗목에 가고, 어, 우리처럼 침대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그거 바꿔야 될 거예요. 아랫목 윗목이 아니라 혹시 뭐 master bedroom이라든가 <laughs> guest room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여하튼 간에 그러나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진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오직 하늘에만 있는 것인가? 그러면 우리가 다 죽어 하늘에 올라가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땅 위에는 우리는 소망도 기쁨도 평화도 삶의 도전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공간도 없어야 합니다. 다시 바리새인들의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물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이것이었어요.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그에 대한 예수의 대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내일 온다. 모레 온다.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에 온다. 얼마 전에 한번 지나갔죠. 오월 이십일일에 온다. 무슨 뭐 삼월 십삼일에 온다. 몇 월 며칠 몇 시에 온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대답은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라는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한 예수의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난주 구원에 대한 이야기에 이어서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봅시다. 종말론. 종말론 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먼저 팍 떠오르는 게 뭡니까? 제일 먼저 탁 떠오르는 거 무엇이 있습니까? 대부분 이런 거죠. 우르릉 쾅쾅 다 부서지고 깨지고 뭐죠? 딥 임팩트 뭐 이런 거, 아마겟돈 또는 휴거 이런 거 생각 안 나십니까? 유성과 대충돌, 지진의 폭발, 쓰나미 다 끝장나는 거예요. 사실이요, 우린 솔직히 영화를 너무 많이 봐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 마지막 때 종말 그러면 그런 것만 생각이 납니다. 하지만 예수의 하나님 나라와 아마겟돈을 뒤섞어 놓지 말고 예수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고 하면 이건 종말이 언제냐 하는 것으로 전이되어 버리는 아마겟돈이나 딥 임팩트가 아니라 종말이 무엇이냐 하는 것에 대한 새로운 시각의 전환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억나시죠? 얼마 전에 있었어요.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이 종말이다. 어, 캘리포니아에 사는 사람입니다. 그 패밀리 라디오 하는 할아버지. 그래서 오월 이십일일 날 다 끝난다. 그리고 뭐 옷 입고 노란 티셔츠 입고 한참 왔다 갔다 했죠. 그러다가 별일 없으니까 날짜 바꿨어요. 시월 이십일일로. 물론 시월 이십일일도 별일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또 날짜 바꿀 겁니다. 왜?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종말에 대한 바른 개념을 갖는다고 하면, 그래서 예수께서 종말이 언제 옵니까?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라고 물어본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이미 너희 안에 있다라고 하신 그 예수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다고 하면 아마도 종말은 때가 중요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종말은 아마겟돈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종말에 대한 생각 우리 다시 해봅시다. 종말이란 무엇인가? 왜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종말은 너희 안에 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종말에 대한 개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이 바뀌지 않는다. 우리는 결코 우리 안에 있다 라고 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지 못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 종말은 무엇인가? 다음 주에 계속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 삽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를 찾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의장.